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리나입니다. 에스비비테크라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에스비비테크 굉장히 많이 물어보고 있고 지금 피디님도 계속 물어보고 계시고 하루 거의 뭐 이틀 삼 일에 한 번씩 계속 물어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에스비비테크 제가 피디님 말씀드렸을 때는 제가 요 라인 이전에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간 라인이 있다. 근데 여기에서는 한번 걸려줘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었던 것 같고 그걸 메모해 놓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만 천팔백 원, 오만 천팔백 원이 왔는데 사도 되니? 뭐 이렇게 물어보셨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라인이 힘없이 그냥 흘러내린다는 느낌 좀 없으세요? 지금 쭉 그냥 내린다. 어, 자세히 보게 되면 여기에 충분하게 지지를 받아야 되는 구간이 아무런 지지나 저항 없이 그냥 흘러내렸다? 그러면 여기 있는 선이 최소한 지지 라인이 아니라는 거죠. 역할을 못 한다는 거죠. 그럼 이 다음에 지지 라인이 있는 게 이전에 고점과 지지를 받고 올라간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내려오고 있는 파동상에서 반등이라고는 지금 여기서 흘러내리고 살짝 반등하고 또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에스비비테크 이렇게 잡고 싶다라고 하면 위쪽에서 아래쪽까지의 파동을 그려보면 삼팔이 부근에 저항이 있고요. 삼팔이 부근에서 일 대일로 내려오면은 지금 요 바닥 부근이거든요. 사천칠백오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안 내려오면 말고 사천칠백오십 원까지 오면은 이때 잡으셔라. 그러니까 이게 조금 기다림이 필요하다. 이게 며칠 뭐, 뭐 한 달 뭐 이게 걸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수익 보는 게 목표니까 지금 사천칠백 원이 아니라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이 오면 이때 잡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만약 익절을 끊어내더라도 어, 뭐 한 사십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뭐 팔십오 퍼센트 요 정도 수익을 좀 가, 아, 가지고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손익비로 따져보면 지금서부터 들어가셔가지고 물려 있다가 빠져나오시는 것보다는 안 잡으면 말고 삼만 사천칠백오십 원 안 주면 말고 대신에 잡히면 여기서부터, 어, 매수가 들어가서 위쪽으로 수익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이상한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에스비비테크 보면은. 근데 지금 뭐 보시게 되면 매수하시고 싶으세요? 이거 잠깐, 잠깐 올랐는데.
아니 그 아침에 이게 딱 쭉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원래 가르쳐준 가격에서 더 빠졌으니까 아 이제 충분히 빠졌다.
예, 예.
어 이제 충분히 빠졌다.
네네.
그래서 살려고 내가 전화를 했죠.
예, 예.
전화 안 받대.
<laughs>
그래가지고 예이씨 그래서 아, 좀 망설이다가 아 좀 이제 뻘짓거리 하지 말자. 그래서 안 샀더니만 또 빠지더라고요.
음.
마이너스 삼 퍼센트인가 뭐 하여튼 빠져가지고 아, 그래서 오늘 요거를 갖다가 너무나 궁금해가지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또 구독자님께서 안 그래도 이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요 종목이랑 에스피지랑은 항상 눈여겨보고 있거든요.
아. 네네.
그리고 이걸로 제가 이십 몇 프로의 수익을 얻었었기 때문에 아, 요거랑 엠디에스테크랑 제가 좀 사랑하는 종목들이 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요거를 지켜보고 있는데, 어, 요거 딱 그 구간이 되면은 제가 트레이너님한테 꼭 물어봐서 우리 구독자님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은 종목이에요.
음. 아, 개인적인 욕심보다는 구독자님의 요청사항으로.
사실은 개인적인 욕심이 일 번이고, 그 뭐 하다가 뭐 겸사겸사 뭐 구독자님도 같이 뭐 더불어 먹고 사는 거지 뭐.
<laughs>
나 어제 복고 산 거 알아? 나 복고 샀잖니. 씨. 어이, 씨. 자꾸 복고 사게 만들지 마로. 아, 나 씨.
아니, 좋은 종목들 다 놔두고. <laughs> 일단 지금 에스비비테크 좀 자세히 보게 되면 일목구름표상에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캔들 위쪽에 구름이 껴있으면 내 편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내 편 아닌 것들이 위에 잔뜩 껴있어요. 그러니까 요 캔들이 추세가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 내려온다, 내려오는 추세란 말이에요. 추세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추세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추세는 내려오고 나서 어느 정도는 횡보를 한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 줘야 되는 게 정상적인, 어, 차트 모양이에요. 아니면 위쪽으로 내려왔다가 급등 한번 한 후에 다시 한번 내려와서 어느 정도는 지지를 받다가 다시 올라간다. 그럼 요 부분에서 구름대가 분명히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껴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가운데 있다 해서 나중에 지지 땅 받고 이제 위로 출발하는 그림이 그려져야 돼요. 근데 그때까지 좀 참으시고 타점은 끝타점에서 잡고 싶다 그러시면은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 여기까지 위, 위쪽 라인에서는 안 쳐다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거는 뭐냐면 왼쪽 그림은 구름대를 밟고 올라가고 밟고 올라가고 밟고 올라가고 이런 그림이었다라고 하면 지금 위쪽에 이제 구름대가 저항으로 다가오고 저항으로 다가오고 계속 요, 지금도 격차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이게 격차가 심하다는 얘기 뭐냐면 추세가 밑, 밑쪽으로 내려가려는 힘이 아직까지는 멈출 생각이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시면 돼요. 뭐 지금 에스비비테크 충분히 기다리면 좋은, 어, 타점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차트가 보면은 이런 데에서 많이 부딪히고 다시 한번 횡보를 하면서 나중에 올라가거든요. 시, 타점을 잡기만 한다라고 하면 시간이 돈, 돈을 벌어주는 차트다. 그리고 구독자님 포함 이제 돈피디님께 말씀드리는 거는 보통 사람들이 내가 한번 수익을 좀 크게 먹었었던 종목을 계속 관심 있게 쳐다보고 뭐 이게 사랑하게 되는데 뭐 그게 차트 분석이 뭐 맞아서 들어갔다 그러면 너무 다행인데 어, 우연찮게 이제 소 뒷걸음질 치다가 한번 먹었던 종목이다. 근데 그 종목에 대해서 내가 계속 애착을 갖고서 있으면은 다른 차트 좋은 종목을 못 찾아봐요. 그러니까 손실을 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손실을 본 종목도 내려가거나 횡보하고 있다라고 하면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을 내가 올라타기보다는 조금 더 이제 기다릴 줄 아는, 그 가격이 올 때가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침착함을 기다리는 여유를 가지면 좋은 수익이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스비비테크, 어, 이 종목 더불어서 같이 살펴보시면서 다른 종목도, 어, 이런 종목 있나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봉!